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에 근무 중인 이진혁 과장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좀 특별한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제 옆에 있는 차량은 BMW 칠 시리즈 차량입니다. BMW 칠 시리즈를 출고하신 분들께 제공해드리는 특별한 서비스, 하단에 보시면 더 세븐 세컨 딜리버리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비스는 BMW 칠 시리즈를 출고 받으시고 삼십 일에서 육십 일 사이에 저희가 고객님께 직접 찾아뵙고 기능적인 부분이나 불편하신 부분, 이런 부분은 다시 한번 점검해드리는 서비스를 명칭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오늘 고객님 차량을 찾아뵙고 세컨 딜리버리를 진행할 예정인데 저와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고객님 댁으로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한테 세븐 시리즈를 벌써 두 대째 구매해 주신 고객님이시고요. BMW에 대해서 만족도가 좀 굉장히 높으신 분이세요. 누구보다 빨리 아이 세븐 차량을 인도를 해드린 고객님이기도 하고요. 우선 뭐 가면서 간략하게 이제 세븐 시리즈 혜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면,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handover ceremony 서비스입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차량은 전시장에서 인도를 해드리고 있는데, 세븐 시리즈의 경우에는 영종도에 있는 드라이빙 센터에서 저희가 특별하게 준비된 출고장에서 handover ceremony를 해드리고, 또 부가적으로 저희가 트랙을 한 바퀴 돌 수 있게끔 또 준비를 해드립니다. 뭐 기름도 가득 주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뭐 두 번째는 이제 warranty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BMW 차량 같은 경우는 일반 warranty가 이 년에 무제한 키로수, 엔진 미션 삼 년에 육만 키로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는데, 세븐 시리즈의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엑셀런스 클럽의 일환으로 warranty를 기본적으로 삼 년에 이십만 킬로로 유상 연장 패키지를 기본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부가적으로 저희가 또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 현재 지금 진행하고 있는 세컨 딜리버리 서비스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븐 시리즈 같은 경우는 구매하시는 연령층 자체가 젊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좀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성공하신 분들 혹은 기업에서 구매하시는 경우, 이런 경우가 많으신데, 한 번 더 저희가 터치해드리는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만족도가 높고요. 또 한 가지 저희가 드릴 수 있는 혜택, 서울역, 부산역, 제주도에서 칠십이 시간 동안 엑스 세븐 차량을 저희가 loaner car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급하게 뭐 지방 출장이나 여행을 가셨을 때 또 BMW 차량을 두고 또 원격지로 가셨을 때 저희가 엑스 세븐 차량을 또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해외여행도 많이 가실 텐데 이때 저희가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서 airport 서비스를 또 해드리고 있어요. 또 사 박 오 일 동안 기본적으로 차량을 보관도 해드리고 세차 및 점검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저희가 공항까지 모셔다 드리고 또 모시고 오는 픽업 딜리버리까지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세븐 시리즈 혜택이 또 굉장히 또 많다, 이런 부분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어, 세븐 시리즈 세컨 딜리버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저희는 가볍게 타이어 공기압 점검, 워셔액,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차량 사용 방법, 엑설런스 클럽 등에 대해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더 자세한 부분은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저희 전시장 연락 주시면 보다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재밌는 소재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